사랑하는 여러분, 1년 중 가장 은혜로운 이 사순절기를 맞이하여서 우리를 위하여서 예비하신 주님의 깊으신 사랑을 우리가 깨닫고 죄사함의 은혜와 부활의 감격을 경험하심으로 광야의 인생길 같은 우리의 인생길에서 매일매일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짧은 인생 살면서 마음 편안히 살고 몸 건강히 살고 돈 많이 벌어서 풍성하게 산다면은요, 얼마나 좋겠습니까? 게다가 가정이 화평하고 자녀들도 잘 되고 사람들에게서도 존경을 받고 또 열심히 열심히 신앙생활 하면서 고난 없이 사고 없이 질병 없이 오래오래 산다면은 얼마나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 모두 다 그런 꿈을 꾸고 살고 있지만은 그러한 복을 다 누리면서 사는 사람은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거의 없습니다. 인간은 본성적으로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모든 것이 형통하고 풍성하고 건강하게 되면은 마귀 사탄이 가만히 놔두지를 않습니다. 이야, 네가 최고다 하면서 하나님의 자리에 딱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찾지 않게 합니다. 불순종하게 합니다. 그리고 세상 유혹에 빠지게 합니다. 그러다가 졸지에 인생을 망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잘 나가다가 사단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이 땅에는 얼마나 얼마나 많습니까? 또 사람들은 세상에서 부러워하는 모든 것을 다 가지게 되면은 똑같습니다. 교만해집니다. 자신을 자랑하며 하나님을 점점 멀리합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빠지게 됩니다. 자기 분수도 모르다가 사기당하고 사업 실패하고 부정부패 저지르고 질병에 걸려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것이 인류 타락의 역사요. 하나님도 섬기고 세상도 섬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의 역사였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짧은 인생에서 다 얻지도 못할 건강, 재물, 명예, 지위, 쾌락, 장수를 위하여서 계속 남은 인생을 다 쏟아 부어야 하겠습니까? 설사 그 모든 것을 다 얻는다 할지라도 그 다 얻는 다음, 그 다음 우리 인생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내 인생도 별 수 없습니다. 다 마귀 유혹에 넘어갑니다. 교만하게 되어서 언제 어떻게 망할는지 모릅니다. 솔로몬의 인생을 보세요. 모든 세상의 것 다 얻었으나 다 헛되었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역대 우리 대통령들을 보세요. 그들의 인생에 있어서 모든 것을 다 얻었으나 다 망해버렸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소망하면서 사는 것이 정말 참된 복된 삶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가 이대로 간다면은 어찌 되겠어요? 코로나 이거 이 큰 문제 빼도 나라는 망합니다. 여러분, 정부 빚이요 천조래, 천조. 그 다음에 우리 일반 가계, 개인의 가계의 빚이 1700조래요. 이거는 천문학적인 숫자로서 최고치고 그리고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빚더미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정부에서 대책이 아무것도 없다고 하는 사실이, 이것이 심각한 위기요 문제인 것입니다. 자, 수출기업 부진하지요. 개인 사업 폐업하지요. 실업자 폭증합니다. 부동산 폭등에 세금 폭탄이 떨어집니다. 과거의 외환 위기와 금융 위기는요, 정부와 온 국민이 일치 단결해서 극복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국론이 완전히 다 분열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모든 국민이 각자 도생의 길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와 같은 인생의 광야에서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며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광야 40년의 인생을 걸었던 이스라엘의 역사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노예였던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킨 후에 곧바로 목적지인 가나안으로 인도하시지 않고 고난과 죽음의 광야의 길로 인도하신 것은 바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연단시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400여 년 동안 노예 근성과 우상숭배의 삶을 뿌리 뽑지 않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가나안에 들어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제사장의 나라와 하나님의 백성의 복을 누릴 수 없기 때문에 광야에서 40년간 연단을 시키셨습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하루도 살 수가 없는 광야에서 모든 것을 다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셨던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참된 하나님이시니 하나님께 순종하라. 그리고 인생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40년 동안 매일매일 훈련시켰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읽은 본문의 말씀은 모세가 가나안이 바라다 보이는 모압 평지에서 광야 2세들에 향하여서 광야 40년의 연단의 의미를 깨우치기 위해서 두 가지 언약을 설교했습니다. 첫째 언약은 하나님이 그들의 부모들인 광야 1세대에게 호렙산, 하나님의 산, 시내산에서 맺은 시내산 언약입니다. 2절과 4절에 보게 되면은 출애굽 당시에 광야 1세대들에게 하나님께서 베푸신 기적의 이야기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출애굽을 할 때 광야 1세대는요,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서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내리는 것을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서 홍해 바다를 갈라주셨기 때문에 그 바다를 직접 걸어서 건너왔던 것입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를 그들은 먹었고, 그리고 반석을 터뜨려서 하나님께서 터뜨려 주셔서 그곳에서 솟아나는 물을 마셨습니다. 하나님이 베푸시는 모든 기적을 그들은 다 보았고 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시내산에 이르러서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19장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지키게 되면 너희는 내 것이 된다. 그리고 제사장 나라가 된다. 그리고 너희는 거룩한 백성이 된다. 그렇게 언약을 맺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이요, 가데스 바네아에서 우리들이 도저히 가나안을 점령할 수 없다고 하는 10명의 정탐꾼들의 말을 듣고 그만 다 넘어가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듣지 아니하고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리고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외치다가 광야에서 다 망했습니다. 광야 1세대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그들이 양식이 없어서 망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셔서 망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들은 가나안에 대하여서 알았지만은 가나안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의 의미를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눈으로 그들이 떠났던 이 애굽을 바라다 보면서 이 하나님이 약속한 미래의 가나안 땅을 바라보지를 않았습니다. 귀가 있어서 모세가 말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들었지만은 그 말씀을 마음으로 받아서 믿지 못해 애굽으로 돌아가려다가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 대대로 약속하였던 그 가나안의 축복을 받지 못하고 다 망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4절에 나옵니다. 4절에 보면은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가 없었기 때문에 그들이 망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적을 베푸실 때에는 온 민족이 할렐루야 그렇게 기뻐하다가 어려운 현실을 맞이하게 되면 그들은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불평 원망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에게 참된 복이 무엇이겠습니까? 광야 현실에서 그들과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깨닫는 것이 그들에게 참된 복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였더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받았을 텐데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은 광야에서 다 망해버렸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분명히 아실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두 가지 현실 속에서 지금 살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는 우리 눈에 보이는 현실입니다. 이 현실에는 인생의 광야가 있습니다. 어려움과 두려움이 있습니다. 질병과 아픔이 있습니다. 실패와 좌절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눈으로 볼 수 없는 또 다른 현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현실인 것이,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항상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그리고 힘주시고 승리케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신 영적인 현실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인생 광야길에서 참된 복이 무엇입니까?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신다고 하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깨닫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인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제 4절에 이렇게 보면은요, 여기 이해하지 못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깨닫는 마음과 듣는 귀와 보는 눈을 오늘까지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했습니다. 모세가 오늘까지는요, 그거는 모세의 오늘까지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영원하기 때문에 오늘까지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왜 하나님께서 깨닫는 마음을 주시지 않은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냥 하나님의 진리에 대해서 무조건 다 그냥 깨닫게 해 주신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들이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깨닫는 마음을 주시지 않는 이유는요, 두 가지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깨닫는 마음을 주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믿게 되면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게 되면은 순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게 되면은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형식적으로는 믿는다고 그러지만은 정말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지 않으면은 하나님께서 깨닫는 마음을 주시지 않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 인간의 마음이 완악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완악한 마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하나님을 깨닫는 것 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에 씨 뿌리는 비유에 보게 되면 네 가지 밭이 있습니다. 우리 사람의 마음 가운데 길가밭, 돌짝밭, 가시밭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뿌린다 하더라도 거기서 열매가 맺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주시지, 깨닫는 것을 주시지 않는다 하는 말씀이 됩니다. 두 번째 언약에 대하여서 모세는 이제 광야 2세들을 향하여서 부모 세대들처럼 너희들이 망하지 않도록 모압 평지에서 2세들과 함께 이 새 언약, 모압 언약을 맺습니다. 5절 6절에 보면은 그 내용이 나옵니다. 광야 2세들이 광야에서 태어나 그들이 경험하였던 하나님의 기적의 이야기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광야에서 그들의 옷이 낡아지지 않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들의 신발도 헤어지지 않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들에게 떡이나 포도주나 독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늘에서부터 신령한 만나를 내리셔서 40년 동안 먹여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광야에서 이런 기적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은 오직 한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그들의 하나님이신 줄을 알게 하기 위하여였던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광야에서 그들에게 40년 동안 기적을 베풀어 주신 것은 참된 하나님인 것을 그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기 위하여서, 그래서 가나안 땅에 가서 그 하나님만을 믿도록 하기 위하여서 기적을 베풀어 주셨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런데 보니까요, 7절 8절에 보니 거기 전쟁 이야기가 나옵니다. 가나안 동편, 지금 이제 그들이 있는 위치예요. 그들이 지나온 길, 그게 모압 땅인데, 모압 땅에서 헤스본 왕과 바산 왕 옥과의 전쟁을 했습니다. 그 전쟁에서 승리케 하시고 그 땅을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에게 주신 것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무장하지 않은 유목민이 무슨 전쟁을 벌리고요, 그리고 전쟁에서 어떻게 승리할 수가 있습니까? 이것은 전쟁은 하나님께서 일으키시고 하나님께서 승리케 해주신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기 위해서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 적을 물리치고 땅에 복을 주시는 분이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것을 그들로 하여금 알게 하시기 위하여서 전쟁에서의 승리의 이야기를 기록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세의 오늘 본문의 이 이야기는요, 출애굽과 광야 40년의 과정에서 하나님의 베푸신 기적의 이야기들인 것입니다.
광야 이 세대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동안 광야에서 기적을 베푸시고 모든 것을 다 공급해 주신 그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게 되면 모든 일에 형통할 것이다. 너희들이 풍성하게 잘 살 것이다. 그렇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가서 어떻게 살았습니까? 그 후손들을 보게 되면 불행하게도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불순종하고 그리고 우상숭배하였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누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세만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깨닫는 마음을 주시지 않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에 와서도 하나님께서는 깨닫는 마음을 주지 않았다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 우리 이사야 6장 9절 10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자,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않고 우상 숭배하였던 그들이, 그들의 마음이 완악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 깨닫고 구원을 받을까 해서 그들에게 깨닫는 마음을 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시대에도 어떤 줄 아세요? 똑같습니다. 예수님이 수많은 기적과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바다를 잠잠케 하고 죽은 자도 살리셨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기적과 능력을 보고도 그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아니 함께 동행하였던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에 대하여서 몰랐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신다고 하는 말씀을 계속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당대의 어떠한 지도자들도 예수님을 깨닫지 못했다고 고린도전서 2장 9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요, 이사야 예언을 직접 인용하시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깨닫지 못한 것은 바로 이 마음이 완악하였기 때문이라 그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런 말씀을 볼 때에 우리 이 인생에 있어서 가장 귀한 축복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요, 하나님에 대하여 깨닫는 것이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축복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만 그런 줄 아세요? 여러분, 동양의 성자라고 불리우는 공자님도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내가 아침에 도를 깨달으면 저녁에 죽어도 좋다라고 하는 말을 남겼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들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들이 지난 수십 년 동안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다가 우리가 하나님의 깨달음을 우리들이 받았을 때, 성령께서 역사해 주셨을 때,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감화 감동하셨을 때, 우리의 이 심령, 마음의 귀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졌을 때 우리 어떡합니까? 그것은 인생에 있어서 가장 기쁘고 너무너무 감격스러워서 그 순간 그 깨달음 때문에 우리는 인생에 있어서 어떠한 어려움도 극복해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기독교 신앙은요, 복잡하거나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의 내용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듣고 깨달아서 하나님만을 섬기라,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말씀에 순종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복을 너희에게 다 얻게 하리라. 그것이 구약의 말씀. 여러분, 신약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우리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듣고 깨달아서 예수님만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구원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세상 끝날 때까지 영원토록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의 존귀함이 돈이나 명예나 지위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에 대한 깨달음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시편 49편 20절에 보면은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과 같도다, 아주 선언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건강하고 우리가 재물이 아무리 많고 명예가 있고 우리의 지위가 높고 그리고 세상 모든 것을 다 가졌을지라도 죄를 죄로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깨닫지 못하고 그리고 세상 것을 하나님으로 섬기고 살게 되면 짐승처럼 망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망했습니까? 하나님도 섬기고 세상도 함께 우상을 섬겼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지 않았습니까? 망한 역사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와 우리 한국 교회와 우리 가정들이 전혀 예기치 않았던 인생 광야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언제 무슨 일을 당할지도 모릅니다. 광야의 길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만 할 것입니다. 광야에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모든 어려움을 참고 믿음으로 이 인생 광야의 터널을 뚫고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우리나라가 왜 이 지경에까지 왔는지 우리 온 국민들이 깨우쳐 주시옵소서. 깨우치지 못하면 혼란 가운데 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힘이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으나 우리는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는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이 나라를 망치고 있는 모든 악한 세력들을 하나님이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라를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는 간절히 간절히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 한국 교회들이 이렇게 붕괴되고 있는지 우리 온 모든 목사들과 성도들을 깨우쳐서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온 교회가 회개할 때에 하나님이 다시 우리 교회들을 일으켜서 마지막 때에 제사장 나라의 사명을 감당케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매일 우리 한국 교회를 깨우쳐 주시고 회개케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로운 이 사순절 맞이하여서 우리 인생의 참된 복은 하나님에 대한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을 명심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신다고 하는 영적인 현실을 볼 수 있는 영의 눈, 그리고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의 귀, 그리고 깨닫는 영적인 마음을 달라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리고 또한 매일 9시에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영의 세계를, 하나님이 계시는 영적인 세계를 열어 주시옵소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재물도 없습니다. 명예도 없습니다. 그리고 지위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건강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에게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는 능력의 하나님, 그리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 안에 계심을 깨달으시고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주님의 깊으신 십자가의 사랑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매일매일 인생 광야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할 뿐만 아니라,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가장 복된 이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